사월 이십팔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십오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으로 이유는 알아야 믿음이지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구원해 내셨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정신이라고 아시는지요? 하나님께서는 일관되게 창세기 정신에 근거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오시고 관심을 가지시고 계획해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쉬워서 우리를 구원해낸 게 아니에요. 창세기 정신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강하신지, 그게 얼마나 우리에 대해서 질투가 심하신지 알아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단이라고 하는 뱀에게 미혹을 당해서 죄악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 곁을 떠나갈 때 하나님께서 너무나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건 우리를 향한 질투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사랑하는 그 자녀들을 사단에게 빼앗기고 말 하나님이 아니시지 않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채소와 짐승을 먹을 거리로 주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하실 만큼 너무나 기꺼워하셨던 자녀들인데 그 사랑하는 자녀들이 가는데 내버려 둘 수 있습니까? 흙에 불과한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극진하셨는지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비록 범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갔을지언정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결코 잃어버리거나 버릴 수가 없던 겁니다. 그런 거대한 사랑의 계획 안에서 아브라함을 복의 씨로 삼아 한 민족을 일으켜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언약의 백성이 되게 하셔서 축복의 땅에 정착시켜 지극히 사랑하시고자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놀라운 사랑이지요. 이스라엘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시고자 하신 그 목적은요, 사랑하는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사십일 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 얼마나 사랑하고 기꺼워하셨는지를 근본적으로 깨닫게 되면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왜 우리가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도 하나님 사랑에는 미치지 못하는지를 깨달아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민수기 십오 장 사십 절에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렇게만 살면 그게 하나님의 요구는 그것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죄인과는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죄악에서만 벗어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어린 자녀들이 아빠 앞에서 천진난만하게 놀고 있으면 아빠는 그저 느긋하게 행복한 마음으로 아이를 지키며 마음껏 뛰놀도록 보살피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만 들어보세요. 그럼 이 생의 삶이나 내 생의 삶에 모두 염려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우리를 사랑해서 축복하실까만 생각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이유와 조건만 맞으면요, 어떻게든지 은혜를 베푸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런 사실 앞에 마음이 흥분되지 않습니까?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이유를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 뜻에 맞춰 살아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를 마음에 두고 살아보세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하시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 오 장 십 절에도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하나님께 무언가 달라고 해보세요. 간구해보세요. 이것저것 구해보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면 답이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대로 삶으로써 은혜를 베푸시고자 하는 안달이 나신 그 하나님 마음에 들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살아가는 그런 여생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